회사랑 진짜 딱 결이.
취업 준비할 때 필요한 스펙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,
음, 그 일을 왜 하고 싶은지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지 면접을 볼 때도 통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그게 없이 그냥 뭘 막 준비하고 갔을 때 이걸 왜 하고 싶어 했을 때 그냥 뭔가 두루뭉술하게 얘기하면은 설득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왜 하고 싶은지를 좀 치열하게 고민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
그렇다고 스펙을 소홀히 해놓으면 안 되죠. 기본은 이때 스펙만 너무 목매달면은 그렇다고 그게 다가 아니다 이런 느낌?
음,
저도 토스도 하고 토익도 하기는 했어요.
면접 때 치마가 중요하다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바지가 중요하다 생각하시는지.
잘 어울리, 그, 뭔가,
음, 저-
근데 사실 뭐 하나가 딱 중요하다는 거는 아니고 회사 특성에 맞게 입고 갔던 것 같아요, 사실. IT 회사 보러 갈 때는 거의 바지를 많이 입었고, 왜냐하면 거기는 활동적인 뭔가 그런 이미지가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바지를 입고 갔었고, 지금 기업은행 입사하는 면접에서는 이제 치마를 입었어요.
음, 음,
그때는 좀 단, 단정하게 이제 정장 느낌으로 간다고 해서 치마를 입었고, 뭐 꼭 치마 입는다고 바지 입는다고 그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
음,
어차피 다 위에만 보이니까.
음,
어, 네, 그러면 면접 준비할 때 어려우셨던 거
IT 전공인데 IT 회사 쪽으로 취업한 선배들은 되게 많은데 금융 쪽으로 간 선배들이 없어가지고 정보 구하는 게 힘들었어요.
음,
뭐 어떤 면접 질문이 있고 금융 아이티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이런 기본 정보 찾는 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터디 하면서 뭐 취업 준비 여러 번 한 친구들이랑 정보 좀 얻으면서 같이 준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음,
혹시 면접 썰이 있으신지 기억에 남는.
면접 썰.
음,
저는 여기 기업은행 면접 볼 때는 어, 합숙 면접을 봤어요. 일 박 이 일.
네.
그래가지고 합숙을 하다 보니까 뭐 체력적으로 힘든 것도 있었고, 이제 합숙 면접 하다 보면 프로그램이 되게 많은데 뭐 체육 행사 같은 것도 시키더라고요.
아,
그러니까 말만 하는 게 아니고 뭐 협동심을 보기 위한 목적인 것 같은데
음,
학교 다닐 때 대외활동, 봉사 이런 활동을 꼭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. 취업하실 때 도움이 되는지.
도움이 많이 되죠.
오,
왜냐하면은 그 면접 질문 본 적 있어요?
네요. 막,
되게 평이해요. 뭐 인생에서 가장 어려웠던 경험과 그 경험을 극복한 방법을 뭐 쓰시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대외 활동이나 봉사활동을 하다 보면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생기기 마련이에요.
음, 아,
뭐 시골에 갔다가 아팠는데 뭐 병원이 없어서 뭐 어떻게 해서 어떻게 했다 아니면 뭐 얘네들이랑 갈등이 이렇게 있어서 어떻게 해결했다 이런 에피소드들이 다 그런 활동에서 생기기 때문에 말할 거리도 되게 풍부하고 거기서 얻어가는 것도 많고 그래서 꼭 필요한 것 같아요.
음,
어, 처음에 이제 회사에 입사하시고 나서 기대와 현-
어, 기대했던 거는 당연히 그 드라마 보면은 이제 그 회사원증 딱 걸고 뭐 커피 마시고 <clears throat> 되게 멋진 건물에서 일하고 이런 것만 생각했었는데, 근데 이제 회사 다니다 보면은 혼날 때도 있고 또 뭐 야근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하게 어려운 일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어, 힘든 부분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돈 벌기가 진짜 쉽지가 않구나. 학생 때가 진짜 좋았다는 걸 많이 느껴요.
자, 이공계 진학을 잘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는지.
이공계 진학을 저는 완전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이공계 계열을 원래 중고등학생 때도 좋아했었고 이공계 일이 되게 메리트가 많은 것 같아요. 뭔가 기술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또 기술을 먼저 배운 다음에 인문학을 접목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다양해요.
아, 그쵸.
오히려 인문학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 기술 배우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한계가 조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기술을 먼저 알면은 인문학을 접했을 때 아, 이거에 어떻게 기술을 적용하면 되겠다라는 아이디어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전 되게 만족하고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위젯같이 여성 이공계 과학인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이나 회사들도 많으니까 앞으로 여성 이공계 과학인들이 더 많이, 아, 중고등학교 여학생들도 이공계를 많이 선택했으면 좋겠어요.